보라코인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보라코인을 먼저 보기 전에 먼저 오늘 시장부터 좀 짧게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조정이 좀 왜 나와줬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그린란드 이슈로 유럽 쪽의 관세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시장이 정책 불확실성 리스크를 먼저 반영한 겁니다. 이건 악재 확정이라기보다는 전체 시장 잠깐 순 고르기 조정이 나온 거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보라코인은 이십 퍼센트 가까운 반등이 나와주고 있죠. 그만큼 힘이 좀 세다라는 겁니다, 지금. 자, 이어서 차트를 한번 보시면 보라코인 같은 경우에 꽤 긴 하락 추세를 겪은 종목이죠. 중요한 건 뭐냐 여러분들, 이 하락이 멈추는 자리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좀 터졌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면 단기 이평선을 먼저 말아 올렸고 이십일선도 캔들 밑에서 이 받쳐주는 형태로 전환 중에 있습니다. 이건 무슨 의미냐면요, 이 투매 구간은 끝났고 이제는 가격을 만들기 시작하는 단계라는 겁니다. 다만 바로 위로 쏘기에는 위쪽 매물대가 두꺼운 구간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 가격대 위로는 이전에 물렸던 매물들이 쌓여 있어서 한 번에 돌파하기보다는 조정을 받고 이 단기 이평의 지지를 받아가면서 이 돌려나가는 흐름, 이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지금 자리는 추격으로 따라가는 자리가 아니라 눌림에서 분할로 접근해야 되는 그러한 구간이거든요. 이걸 모르고 따라붙으면 여러분들 조금만 흔들려도 여러분들 멘탈부터 나갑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말로만 하는 분석인지 아니면 실제로 매매를 하는 사람인지 제 업비트 계좌 내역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계좌, 제가 보라를 최근에 매매했던 내역이고요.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수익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어디서 사고 어디서 대응을 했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보셔야 신뢰가 생기기 때문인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유월 육일 날 백십칠 점 육 원에서 제가 이천칠백만 원가량 매수를 진행했죠. 자, 그리고 유월 십삼일 날 백팔십사 원에서 사천이백만 원가량 매도를 진행했습니다. 이게 언제냐면요, 여러분들 바닥을 다지다가 눌림목 만든 날이 언제죠? 유월 육일이죠. 유월 육일 날 매수 타점이 떠서 여러분들께 매수 신호를 좀 보내드렸고, 그리고 이 윗구간에서 매도 타점이 떠서 여러분들께 탈출 신호를 좀 보내드리면서 유월 십삼일 날 여러분들과 같이 매매를 진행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칠 일 동안 오십팔 퍼센트 수익을 공유시켜 드렸습니다. 자, 이쯤 되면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좀 질문을 하시는데요. 지금 사도 되나요? 그럼 물린 사람들은 또 어떻게 하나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자, 지금 현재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 매수 평균 라인 보시죠? 이때도 제가 매수 타점이 떠서 여러분들께 매수를 좀 추천드렸거든요. 자, 어떻게 이런 식으로 좀 매매를 할 수 있느냐? 바로 이 지표 덕분인데요. 보시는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를 할 때 사용되는 지표고 몇 가지 조건들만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보여주는 그러한 지표입니다. 이 차트는 보라코인 차트고요. 오 분봉 기준으로 여러분들 첫 번째 조건은요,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골든 크로스가 뜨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 반대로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보이시죠? 빨간색. 거기다가 데드 크로스까지 뜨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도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되는데요.
자, 최근에도 제가 열여섯 시간 만에 이십칠 퍼센트 수익을 공유해 드렸습니다. 자, 이러한 타점들 뜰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좀 공유해 드리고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들 어때요? 일월 십칠일 날 모든 선과점이 녹색이죠? 그리고 골든 크로스가 나와줬습니다. 자, 이러한 자리를 어떤 자리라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매수 타점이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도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진행했고요. 매도 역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할 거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지금 현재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들 어때요? 모든 선과점이 녹색이죠? 이 말은 매수 압력이 높다라는 거고, 그리고 차트도 보시면 데드 크로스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저점에서 저와 함께 매수를 진행하신 분들은 이제 뭐가 문제죠? 매도 타점이 정말로 문제잖아요. 그래서 제가 매도 타점이나 신규 매수 타점이 뜰 때마다 제 가족방 안에서 제가 이런 식으로 공유를 좀 시켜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 보라코인 매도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 혹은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보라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제 가족방 입장 링크를 좀 공유해드릴 거고요. 제가 왜 문자를 좀 보내달라고 하냐면 영상 녹화부터 편집 그리고 업로드까지 많은 시간들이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으로 실시간 대응하기에는 한계가 있다는 점, 그리고 모든 타점들을 여러분들 영상으로 좀 풀어드린다면 여러분들한테도 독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매매를 같이 진행하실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보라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문자로 보내주시고, 그리고 제 가족방에서 제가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뉴스 브리핑과 단타코인 한 가지씩을 추천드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히든코인 한 가지도 좀 들고 왔거든요. 여기까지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솔직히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이제 남들보다 한 발 앞에 와 계신 겁니다. 지금 시장에서 진짜 중요한 건 어떤 코인이 오르냐가 아니라 어떤 흐름이 이제 시작이 되느냐입니다. 지금 그 흐름의 중심에 있는 게 바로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이죠. 시가총액은 이미 이천팔백억 달러를 넘어섰고 지금은 글로벌 이 자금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트럼프 진영에서 발행한 이 유에스디, 이 유에스디 원 코인이 이 업비트와 이, 이 빗썸에 동시에 상장이 되면서 국내 자금도 빠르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 조만간 원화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이 공식적으로 공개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들, 이건 단순한 코인 규제가 아니라 한국 금융 시스템 자체의 방향 전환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카카오페이, 네이버, 삼성 같은 이런 대기업까지 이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 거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건 테마가 아니라 여러분들 구조적인 변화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한 가지 더 하겠습니다. 이 흐름 속에서 제가 따로 확인한 특정 종목이 있습니다. 바로 이 빗썸에는 상장을 했지만 업비트에는 아직 미상장. 이게 보시면 시즌 원 페페코인인데요. 자세하게 보시면 지금 이때까지 거래량이 얼마 없죠. 이 모든 선들을 넘어가고 있지 않다라는 건 돈이 들어오고 있지 않다라는 뜻인데요. 자, 그리고 차트는 조용한 횡보 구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자리 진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 아실 건데요. 조용할 때가 끝나기 직전이라는 걸요. 자, 그래서 이 업비트에 상장하자마자 여러분들 무려 한 달 만에 이백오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준비한 이 코인은 이미 차트상으로는 세력이 물량을 다 모아둔 구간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은 지금 영상에서는 이름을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여기서 공개되는 순간 바로 시세부터 흔들릴 수 있는 민감한 코인이기 때문인데요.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정책, 기관, 자금의 흐름이 맞물린 시나리오입니다. 자, 그래서 정말 제가 관심 있는 분들만 받겠습니다. 제가 직접 정리한 이 코인명, 그리고 이 코인이 왜 스테이블 코인 수혜인지, 또 앞으로 나올 정책 시나리오까지 이 자료를 선착순 백 분에게만 공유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히든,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 후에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이건 아무나 받는 정보가 아닙니다. 이 영상은 오래 공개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타이밍을 놓치면 같은 가격, 같은 구간은 다시 오진 않습니다. 기회는 항상 시끄럽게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조용할 때 바로 준비된 사람들에게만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바로 여러분들 그 순간입니다.